죄송합니다. 구체인간이 있는 장소는 전혀 모르겠어요. 모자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의 의견이 어, 참고가 될지도 몰라요. 모자 세계의 정보에 어, 요코 씨는 어, 구체인간의 일을 전혀 모르겠어. 갑자기 구체인간이라고 들어도 곤란한데 어, 우리들 관리인에겐 보이지 않으니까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 없잖아. 싫다 구체인간. 쇼콜라는 구체인간의 얘기가 어, 싫었었지? 확실히 어, 끔찍하지만 어, 어, 시, 좋아하지 않는 정도랄까? 어, 잘 찾아보면 자주 발견한 장소에 장소 같은 게 있었, 있었나요? 음, 쇼콜라는 자, 자주 어, 매일에 있는 곳에 가니까 분명 꿈의 세계였지만 어, 그거 정도는 이미 알고 있잖아. 꿈의 세계에서 특히 자주 보였던 장소는 호주배 틈새이려나? 어, 멜이 있는 그 근처야. 시장의 방이라든가, 아, 사구사구 방인가? 거기도 자주 봤었지. 고마워요, 쇼콜라. 어, 참고가 되었어요. 구체인간은 어, 잠드는 탑 호주비 틈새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저 거기에서 자주 모습을 봤, 봤었어요. 구체인간 말이지. 모자 세계가 아, 모자를 잃고 나서부터는 어, 볼 수 있게 되었는데 전혀 흥미가 없었으니까 어, 완전히 깨끗이 잊어버렸어. 구체인간은 꿈의 세계 어딘가에 있군요. 하지만 꿈의 세계는 이상한 탑밖에 없지 않았었나요? 구체인간은 이, 이 있는 듯한 장소 말인가? 미안하지만 어, 짐작도 가지 않아. 문제는 꿈의 세계 어디에 구체인간이 있냐는 건데 윤호의, 윤호의 의견을 물어봐도 좋을까요? 어, 나였다면 가장 안전한 장소에 숨을 거야. 어디가 안전하다고 생각하세요? 사람이랑 디코이가 없는 장소라든가. 어, 좋은 어, 행선지를 아, 좋은 선택이네요. 당신은 어, 어디라고 생각해? 저라면 가장 안락한 장소에 숨을 거예요. 안락한 장소 말이지. 윤호는 어디가 안락하다고 생각해요? 어, 어디냐고 물어도 팟하고 떠오르지 않는데. 저희들은 매일 반드시 안락한 장소에 가지 않나요? 아, 침대. 그렇죠. 어, 저희들은 어, 마음이 편안한 장소에서 잠이 들어요. 분명 그 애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꿈의 세계에 잠드는 장소. 아무도 오지 않는 조용한 침대가 잔뜩 있는 장소. 그곳이네. 네, 어, 그곳밖에 떠오르지 않아요.